안녕하세요. 오늘은 AI 모델을 구축하는 두 가지 접근 방식, 바로 스크래치 학습과 전이 학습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특히 이미 잘 만들어진 모델을 활용하는 전이 학습이 어떻게 AI 학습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AI 학습도 이와 비슷합니다. 모든 것을 처음부터 새로 배우는 대신 이미 잘 학습된 모델의 지식을 빌려와 새로운 작업에 적용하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요리 레시피를 참고하듯 말입니다. 간단히 말해 전이 학습은 이미 똑똑해진 에이아이를 데려와서 새로운 똑똑한 일을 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모델이 학습한 일반적인 특징들을 새로운 작업에 재사용하는 거죠. 이 과정은 마치 잘 훈련된 선수에게 새로운 포지션 훈련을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기본적인 운동 능력은 그대로 두고 새로운 역할에 필요한 기술만 집중적으로 훈련시키는 거죠. 전이 학습은 이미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의료, 교통, 소통 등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전이 학습은 AI 개발의 속도, 효율성, 그리고 성능을 모두 끌어올리는 마법과 같은 방법입니다. 자원 제약이 있는 환경에서도 강력한 AI 모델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물론 모든 기술이 그렇듯 전이 학습에도 고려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학습하려는 작업이 원본 작업과 얼마나 관련 있는지, 그리고 원본 모델의 잠재적 편향성을 어떻게 관리할지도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AI 모델을 처음부터 만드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기존 모델의 강력함을 활용하는 전이 학습은 AI 개발의 효율성을 혁신적으로 높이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AI 프로젝트에 전이 학습을 꼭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